네, 안녕하세요. 오늘 책 한 권 좀 선전 광고 좀 해볼까 합니다. 우리 김 PD가 벌써 카페에다 많이 올려놨던데요. 그래서 이제 페이스북에다가 착한, 너무 착한 안철수입니다. 이 제목은 제가 붙인 건 아니고, 이 기파랑이란 출판사 아시죠? 아주 이 좋은 책 많이 내는 그 안병훈 사장이 계시는 출판사입니다. 착한, 너무 착한 안철수. 정규재 지음입니다. 정규재 지음인데, 사실 이런 종류의 책을 제가 쓰리라고는 생각을 안 했는데요. 더 쓰게 되었습니다. 기파랑의 안병훈 사장님께서 저보다 언론계 대선배이시고, 근데 이제 꼭 그 책을 무조건 내라 하고 하도 이제 강권을 하시고, 제가 정규재 TV에 안철수 편 올려놓은 것만 해도 충분하죠 하고 여러 번 망설였더니, 여러 번 사양을 했더니, 정규재 TV에 있는 그 딕테이션을 쭉 녹취록까지 제게 보내셔서 그걸 엮으면 되지 않냐고 주장을 하실 정도로 노구를 이끌고 그렇게 저를 설득을 하셨어요. 근데 사실은 그 녹취록이 책이 되는 건 아니고, 그래서 전부 새로 썼습니다. 새로 썼는데, 사실 이게 이제 이런 종류의 책은 사람을 직접 쓰는 것이어서 이제 잘못하면 이제 꼬리표가 붙어 다니죠. 그래서 마치 개인적인 원수가 진 것도 아닌데, 이걸 꼭 써야 됐나 하고 전 안 쓰려고 참 많이 꼬리를 내렸습니다만은, 안 사장님 성화 때문에, 프롤로그, 에필로그가 이제 양쪽으로 있고 쭉 중간에 이제 안철수 책의 목차를 따라서 썼습니다. 다만 이제 2번, 3번 목차는 그대로인데 1번 1장의 목차는 자기소개서 쓸 때 주의할 점입니다. 자기소개서 쓸 때 주의할 점. 그 안철수 책 보면 이제 안철수의 생각이란 책을 보면 이제 대개 1장이 있고 2장 어느 현실주의자의 고민, 3장 컴퓨터 의사가 본 아픈 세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그 목차를 그대로 따라서 1장만 이제 자기소개서 쓸 때 주의할 점이라고 바꾸어서 1장은 이제 안철수의 자기소개 부분입니다. 자기가 살아온 얘기, 전세 논란이 많았던 전세 살았던 얘기, 부인 얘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자기소개서를 그렇게 쓰면 안 된다 하고 이제 그 얘기를 하는 부분입니다. 이 프롤로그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늦은 한강변을 달리며 늦은 퇴근길이다. 강변에는 많은 시민들이 더위를 식힌다. 하늘은 맑고 투명해서 가을 보름달을 방불케 하는 크고 둥근 달이 흔들리는 물결에 따라 잘게 부서지고 있다. 자전거 바퀴가 지면을 미끄러지는 소리가 체인이 흐르는 소리와 조화를 이루며 가벼운 마찰음을 낸다. 자정에 가까워가는 시간이지만 무리를 이루어 달리는 자전거 행렬이 있고 산책하고 뛰고 잔디밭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는 시민들로 한강변은 여전히 붐빈다. 이 길을 그대로 달려나가 잠실과 하남을 지나 양평에 닿고 남한강 길을 따라 고추 새벽까지 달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뭐 이렇게 이제 쭉 얘기를 하면서 이제 이 도시에 대한 얘기 뭐 이런 걸 쭉 하면서 제가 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뒷부분에 그 에필로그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에필로그 제목은 뭐 쓰고 싶지 않았던 책 뭐 이렇게 먼저 말해둬야 할 건 쓰기 싫은 책을 어떻든 끝까지 썼다는 점이다. 개인을 비판하는 일은 그다지 즐거운 일이 아니다. 더구나 정치인이다. 정치는 정치로 걸러지는 것이 맞다. 그러나 본인이 기어이 청춘 멘토를 가장하고 있기 때문에 부득이 책을 쓰게 되었다. 가능한 한 평정심을 유지하려고 하였지만 뜻대로 된 것 같지는 않다. 안철수 본인에게는 미안하지만 쉽게 넘어가지 못할, 아니 그래서는 안 되는 부분이 많았다. 특히 그의 경제 문제 언급에는 너무도 오류가 많았고 잘못 알고 있는 것들이 많았다. 세계는 그렇게 도식적으로 재구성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싶다. 세계는 매우 복잡해서 편의적으로 설명하는 도식화된 명제들이 아무런 설명력을 갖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어린 학생이라면 그런 생각을 가져도 무방하겠으나 국가의 지도자 운운하는 사람이 그런 수준의 지식과 사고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 책을 읽다 보면 책의 주인공을 느끼게 된다. 이런 감은 틀릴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다. 책을 써본 사람만이 느끼는 은밀한 대화일 수도 있겠다. 그런데 조금은 실망스러웠다. 왜 이 사람은 스스로 지도자가 되겠다고 생각하는지가 궁금했다. 붕붕 떠 있다는 것 외에는 그 어떤 운명적 에너지도 없다. 그저 성실할 뿐인 사람에게 누군가가 바람을 잔뜩 집어넣었다. 그것은 특정 개인일 수도 있고 청춘 콘서트장에 모인 군중일 수도 있다. 군중은 때로 무한정한 에너지를 만들어 특정인에게 주입. 그 주인공은 점차 에너지를 몸에 축적하고 대중의 원망을 체화하면서, 대중의 기대, 원망입니다. 책망하는 원망이 아니고 대중의 원망을 체화하면서 서서히 괴물이 되어간다. 아마 청춘 콘서트를 다니면서 대중의 굶주림과 열망을 체험한 것이 안철수에게 구원자 컴플렉스를 만들어내었을 가능성도 있다.
뭐 이렇게 쭉 가는 책입니다. 사실 저는 그동안에 몇 권의 책을 썼습니다. 그게 이제 우리들이 서글픈 주식 이야기라는 책을 제가 1990년도 초였던가요? 그때 이제 썼고, 그게 제가 이제 처음 쓴 책입니다. 우리들이 서글픈 이야기. 그 다음에 쓴 책이 기업 최후의 전쟁 M&A라고 하는 책은 아주 지금도 제가 제 서가에 맨 가운데 꼽아놓고 있는 저희 역작이었습니다. 제가 그때 차장기자 시절인데 우리나라 기업 경영권 분쟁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때 이제 물론 IMF 이후에 소위 M&A, Merging and Acquisition이라고 하는 증권시장에 어떤 새로운 제도가 생기기 전에도 우리나라의 경영권 분쟁 사례들이 굉장히 많고, 그래서 이제 주로 그것을 이제 다큐멘테이션의 기법으로, 또 이제 일선 취재기자라는 게 이제 역시 사실 보도니까요. 그래서 이제 기업 최후의 전쟁 M&A라는 책을 썼댔죠. 꽤 큰 부피가 두꺼운 책입니다. 혹시 저 방에 어디 있나요? 근데 그 책은 지금도 이 M&A 쪽에서 일하는 전문가들은 거의 알고 있고 공부하고 있는 그런 책입니다. 그 옛날 히스토리가 있으니까 뭐 가르치는 책은 아니고, 저는 사실 정규재 TV에서 이제 주제넘게 이런저런 얘기를 합니다만은 원래 일선 기자 때는 기자가 뭘 가르치려고 하면 안 되죠. 그 다큐멘터리, 그야말로 사실보도 위주로 쓴 책입니다. 그 다음에 쓴 책이 이제 우리 외환위기 막전 막후에 대해서 쓴 실록 외환대란 그 사람들 큰일 내겠군 이라는 책은 아마도 지금도 외환위기 과정에 대해서 공부하거나 탐구하는 그런 사람들은 필독서입니다. 그 책을 가지고 정부 안에서도 아주 그 chapter by chapter로 해서 책을 나눠 가지고 독해를 하고 세미나를 할 정도로 우리나라가 외환대란으로 끌려 들어가는 여러 가지 그 프로세스에 대해서는 가장 그 다큐멘터리적인 기법으로 쓰여진 책 중에 하나입니다. 책입니다. 책 중에 하나가 아니고, 뭐 제가 쓴 책이어서 그런 게 아니고 그거 책을 능가하는 당시의 그 실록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걸 기초로 해서 이제 정부도 여러 가지 이제 나중에 보고서도 내고 그랬습니다만은, 그게 이제 제가 일선 기자로서 아주 자랑하는 그런 책이 되었죠. 그런 정도입니다. 그래서 총 뭐 나중에 주식 이야기도 하나 책을 썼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한 뭐 5권 썼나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 이게 아마 제 여섯 번째 책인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책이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뭐 이 주된 저자가 아니고 공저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 사람이 같이 편집을 하는데 이제 제가 조그맣게 이제 기여한 책은 뭐 억지와 위선 이런 책도 있고요. 몇 권 있습니다만. 그래서 뭐 그거까지 합치면 한 뭐 7, 8권 뭐 이런 정도 되는데, 사실 이 책은 이제 어떤 개인에 대해서 쓴 책이고, 그래서 약간 저로서도 부담이 되죠. 부담이 되었던 책인데, 이거는 구정물에 손을 담그지 않으면 안 되니까, 사실은 뭐 제가 조직의 메인 몸이고 또 조직의 메인 몸으로 사실 이런 책을 쓰고 싶지 않았습니다만은, 그러나 누구라도 조금은 진지하게 소위 안철수류의 생각이 우리 사회에 굉장히 팽배해 있습니다. 청춘 콘서트에 그 열광하는 젊은 대학생들도 마찬가지고 또 386들도 마찬가지고요. 386에서 대학생 이르기까지 우리나라의 이 말하자면 순수한 어떤 좌편향적 사고의 어떤 집대성판이 소위 안철수의 생각이란 책에 나오는 안철수의 주장이 대부분 그런 어떤 것의 축소판입니다. 축소판인데, 그래서 이제 할 수 없이 제가 안철수 생각을 빌어서, 개인 안철수, 이 책은 사실 뭐, 혹시 이게 이 책이 뭐, 안철수의 뭐, 비리를 폭로하거나 이런 책이라고 생각하시면서 기대하시면 아마 좀 실망하실 수 있습니다. 오히려 안철수의 비리나 뭐 그런 것이 아니고 안철수가 생각하는 그런 어떤 그 국정의 과제 또는 국정의 해법 또는 국정의 철학에 대해서 그게 아닙니다 하고 가르쳐주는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책을 보시면 아마도 굉장히 재밌다고 느끼실 것도 많고, 세금이란 무엇인가, 국가란 무엇인가, 또 경제정책의 기본적인 어떤 얼개라는 것이 어떻게 가야 진짜 국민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인가 하고 여러분들이 만일에 걱정하신다면 이 책은 한번 읽어볼 만한 그런 책이지 않나 하고 저는 자신 있게 한번 읽어보시라. 이 책이 단순히 그저 뭐 안철수라는 어떤 정치인을 시체말로 뭐 폄훼하거나 또는 뭐 폭로하거나 그런 목적을 위해서 쓰여진 책은 아니다. 그래서 의외로 읽을 거리가 좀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실제로 우리 속에 들어있는 어떤 그 좌편향적 사고, 그거는 누구든지 말하자면 아침에 해가 뜬다 이렇게 언어적으로 표현하듯이 실제로 해가 뜨는 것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다 잘 알매도 불구하고 사실 지구가 도는 것이죠. 근데도 우리의 언어적 표현에 해가 뜬다라고 표현하는 것처럼 우리 속에는 그런 자연주의적 오류 같은 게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게 전부라고 생각하는. 대개 이제 좌익이라는 것은 대개 그런 자연주의적 오류에 입각한 또는 갇혀있는 그런 생각들이죠. 예를 들어서 양극화다 그러면 양극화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예를 들어 제가 마이클 샌델 얘기를 며칠 전에 어떤 학술대회에서도 했습니다만은 아마 우리 김 PD가 그걸 다 촬영을 했기 때문에 곧 아마 올릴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자본주의는 진화하는가라는 그 조그마한 학술대회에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만 어느 분이 뭐 대학 교수가 마이클 샌델을 인용을 해서 우리 사회가 지금 그 어떤 그런 정신이 필요하다 뭐 이렇게 얘기하길래 그런 정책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하길래 마이클 샌델은 이렇게 얘기해서 그 바이올린 얘기 제가 한 번씩 얘기 드렸잖아요. 스트라디바리우스가 있다. 스트라디바리우스는 워낙 유명한 바이올린 명기죠. 스트라디바리우스를 누가 가져야 되겠는가 할 때 우리는 누군가가 제안을 하더라도 스트라디바리우스는 가장 바이올린 연주를 잘하는 사람이 갖는 게 옳지 않겠는가 하면 누구든지 다 동의하죠. 그러나 누가 과연 가장 잘 연주하는 사람인가 이렇게 가면 문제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건 백인백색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국가가 뭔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의 그 국가가 어떻게 선택할 거냐는 문제로 들어가면 완전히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국가가 할 수 있다는 것까지만 생각하고 그 국가에 백지 위임장을 주게 되죠. 소위 큰 국가 이론입니다. 그렇게 가면 실제로 국가가 어떻게 결정하는 하느냐는 문제로 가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무상급식이다, 뭐 공짜 보육이다, 복지다, 남북 간에 뭐 어떤 문제다고 할 때, 그래서 우리는 소위 순진한 사람일수록 또 철이 없는 사람일수록 소위 좌익적 구호, 말하자면 그 목표만 설정되는 거거든요. 양극화를 해결하자고 깃발을 그 머리띠를 두르고 두드리지만 양극화를 어떻게 해결했으면 좋겠느냐 하는 문제로 이제 들어가게 되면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문제인식의 레벨이 필요한 겁니다. 근데 안철수 류의 사고 또는 우리 속에 들어있는 좌익적 사고라는 대개 그 원초적 목적이라든지 목표, 문제의식이라는 것하고 그것을 해결할 수단과 방법, 절차에 대한 것이 완전히 이제 혼재되어 있고 떡이 되어 있는 거죠. 엉켜가지고. 이제 그런 데 대해서 차근차근 제가 이 책을 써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위해서 한 번은 이 책을 보는 것이 좋겠고, 또 제가 이 참 노구를 이끌고 구정물에 손을 담갔습니다. 구정물에 손을 담그지 않으면 참 이 문제를 누가 제대로 해설해 줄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다른 책들도 좀 안철수에 대해서 있었습니다만 안철수를 칭송하는 책이 한 30권 가까이 된다 그래요. 안철수 본인이 쓴 책을 포함해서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서 야, 이거 나라도 노구를 이끌고 이걸 좀 써야 되겠다. 노구 이러니까 죄송합니다만은 제가 뭐 정치판에 나가서 활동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이제 그런 차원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저 논평을 내는 사람이고 제가 정치판에 들어있는 사람이 아닌데 쓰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되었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이 책은 한번 사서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모처럼 또 구정물에 손을 넣었는데 또 좀 봐주는 사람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규재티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좀 앞장서서 좀 책도 좀 팔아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안철수 생각에 대한 정규재의 생각, 그걸 조그맣게 이렇게 책으로 냈다는 보고를 여러분께 드리고 좀 많이 읽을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주변에 선전도 좀 해주시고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